인간은 사회에서 어떠한 사물을 배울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영감은 오직 고독에서만 얻을 수 있다. 독일의 문학가였던 괴테의 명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만큼 고독은 외로움이라는 부정적인 그늘 속에서도 크나큰 깨달음과 영감을 줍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공간을 가져서 사색을 가지고 고독을 곱씹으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곤 하는데요. 하지만 막상 자신만의 공간을 가지기란 전혀 쉬운 일은 아니죠. 어딜 가도 누군가 지켜보는 것 같고 또 자유로운 공간이 없을 때 잠깐 이곳에 칸막이라도 치고 싶다고 생각해 보신 적 누구라도 있으실 텐데요. 과연 칸막이를 가지고 고독 속에서 영감을 얻으려는 인간의 치열한 몸부림을 지켜보러 가시죠.
I think I can get these ropes up.
물론 방금 보신 영화의 한 장면처럼 칸막이라는 게 소통을 위해서 필요한 존재이기도 하지만 애초에 인공적인 칸막이는 잠시 혼자 혹은 비밀스러운 공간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 칸막이가 이와 같이 전자동으로 설치가 되었다 철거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지 생각해 보셨나요? 편하고 개인 공간을 위해 필요한 칸막이가 늘 짐이었다면 이제 편견을 깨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동식 칸막이가 저희는 이제 주고, 이동식 칸막이에서도 이제 수동으로 조작하는 걸 전동에 의해서 작동이 되게끔 그렇게 설계돼 가지고 제작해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이동식으로 된 전동 칸막이이다 보니 공간이 넓지만 상황과 필요에 따라 공간은 분리해야 하는 곳에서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텐데요. 전동이라는 것도 큰 장점이겠죠?
수동에 의해서 작동을 하다 보면은 고장 우려가 많은데 전동에 의하면은 무리한 힘이 가해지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이러한 전동 칸막이는 대형 음식점이나 집안에서 혹은 회사 내의 평평한 곳 등 상당히 많은 곳에서 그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고독을 즐기려다 수동 칸막이 설치에 두 손 두 발 다 들어버리셨던 분들이 다시 한번 혼자만의 시간에서 고독이라는 인생의 동반자와 인생을 탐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